하라고 그러는데 그 말이 어떻게 이렇게 은혜가 되는지.
예, 예,
아멘.
예.
<laughs> 여기는 그 쌀쌀 맞은 그 기업이 아니고 쌀쌀 맞은 목사님들이 와서 변화받는
아멘.
아멘.
월기총, 지선협, 삼백용사, 월성협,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laughs> 근데 <clears throat> 저는요, 다른 거 다 용서해도 이런 그 어떤 상의도 없이 막 그 뭐라 그럴까, 막 추월해가지고 질서 없이 이런 뭐 여기 군목 출신 우리 귀한 그 총신대 <clears throat> 총총총 기자님이 지금 하시는데, 소위 여기 또 뭐 군목 또 여기 군사역자 와 계신데, 저는요 몇 년 전에 그 육이오 안보 특강을 별 네 개 출신 있잖아요.
아멘.
이철희 장로 해den교회 그분을 초청해서 대한교회에서 한 삼백 명 이상 모여가지고 육이오 안보 특강을 했어요. 그때 기자들이 한 열 명 정도 왔어요. 그래서 기자회견도 하고, 그때 제가 그 큰 교회에서 제가 사회 보고 윤영민 목사님이 그 설교를 했던 아름다운 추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몇백 명 모이지도 않고 몇십 명 모였지만 이미 우리는 삼백 명 이상 모인 그 행사를 했고요. 작년에도 한 삼백 명 가까이 모여서 우리가 이미 행사를 치렀던 그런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앞으로 숫자에 연연하지 말자.
아멘.
예, 우리가 지금 뭐 백만 명 회원을 모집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고, 아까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거 월드 아닙니까? 월드. 월드 기독교 총연합회가 그 이름답게
아멘.
아멘.
전 세계의 전현직 대통령을 포함한 사부 요인과 함께 우리가 에, 군인과 검찰, 경찰 일만 명 초청하는 행사를 하려고 하나님이 저에게 비전을 주셨어요. 거기에 동의하시면 다 함께 박수로 아멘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 들린 대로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광고 기도 제목은 여기 유인물로 대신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박수로 영광 돌리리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명, 명강.
예. 우리 저기.